안녕하세요. 현생주식왕입니다. 금요일 장의 흐름을 살펴본 결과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가 상승을 해주면서 시장을 좀 전체적으로 이끌어 가줬고요. 시장의 흐름 및 자본의 흐름을 알아야 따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 바로 아쉬워하지 말고 앞으로 쭉쭉 떡상할 종목들을 잡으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코스모 신소재처럼 이연상, 삼연상 수익 챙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이제 건자재 바닥 관련주로 코스모 신소재처럼 강하게 급등 나올 종목이고요. 지금까지 수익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단 한 번도 먹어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보고만 계셨고 놓치셨다면 바로 이 종목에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주는 바로 동일 고무벨트라는 종목이고요. 동일 고무벨트 이 일봉 차트를 좀 크게 보셨을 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낮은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보일 수 있겠죠. 최근 이백사십일 선인 장기 이평선, 이것 또한 좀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보시면은 좀 이렇게 돌파 이후에 요 이평선에 안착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돌파할 때 그냥 돌파하는 게 아닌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집봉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항상 돌파가 나오기 이전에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매집봉이 나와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다 매집봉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매집봉을 알기 전에 하나 더 알아야 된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가격을 이렇게 좀 강하게 상승을 이끌어 줬을 때 여기에 물린 사람들, 여기에서 샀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올렸을 때 여기에 물린 사람들 굳이 아무 이유 없이 탈출시켜줄 이유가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신규로 진입을 하고 요 매집봉 꼬리만 해도요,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상, 십칠 퍼센트가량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데, 이렇게 가볍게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셨어도 십칠 퍼센트 정도는 깔끔하게 우리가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현재 가격권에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조금 추가적으로 이제 한번 눌릴 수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 요 육천오백 원권에서 이 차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현재 박스권 라인에서 이렇게 계속 좀 치고 닫고 가고 있는데, 박스권 라인 요 칠천 원 라인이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매집봉 자리인 칠천육백 원까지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슈팅이 나오면은 한 번에 매도하는 게 아닌 분할로 여러분들이 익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가격이 저렴할 때, 아직 호재 기사가 뜨기 전에 수급이 들어올 때 매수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다 주는 거고요. 그래서 결론은 우리는 아쉬워하지 말고 앞으로 떡상할 종목들을 봐야 한다, 이 말이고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빛낼 종목들 받아보고 싶고, 나도 이제 수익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링크 클릭 후 이제 공부방 입장하시면 당일 좀 강하게 상승 나올 종목 및 전체적인 시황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